여보세요? 지금 현금이 모자라서 지금 한 육 개월을 안 해서 달라. 그 꼼꼼하게 딱. 그걸 돌려야지. 누가 병을 돌려. 엄청 쌓이고 있어요.
이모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?
응.
아, 맞다. 네.
왜냐면
나 이거 초콜릿인 줄 알았어요.
이거 램이 택배로 과연 인식이 될 것인지. 아, 쉽게 빠지는구나. 그렇지, 그렇지. 어? 응. 네. 그렇지, 됐어. 딸까. 자, 이제 듀얼로 사기가 해서 됐다.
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 오, 램은 아주 정확히 인식이 잘 됐습니다. 십육 기가. 와, 확실히 다르네.
뭐가 그게?
오랜만에 집에 왔더니 엄청 지저분해요. 치울 게 한가득이야. 아, 깜짝이야. 받았어요. 선물도 받았어요. 방금. 정 손소독제. 근데 내가 요거 썼거든요. 근데 이게 마음에 안 들어서 얼른 다 쓰고 바꿔야지 했는데 <laughs> 이게 왔어.
아, 저거 마음에 안 들었어요?
<laughs> 네. 이렇게 깨끗하게 치웠어요.
이거 이거 짝퉁이었어요?
아 그러면 스크린 맞을 뻔했네. 무너졌어. 건물이 무너져 사람이 죽었어. 그러면 건축 과정에서 비주라든지 뭐 뇌물 뭐.